CJ CGV 한번 보겠습니다. 씨제이가 요즘에 안 좋네요. 씨제이 이엔엠도 안 좋게 흘러가더니만 CJ 씨지브이도 엄청나게 안 좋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밑바닥에서 최저점 만들고 지금 다행히 금요일날 구 점 팔 퍼센트 올라갔네요. 찐 바닥일까 한번 살펴볼게요. CJ 씨지브이 거래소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서비스 업종이고요. 시총이 사천이백억까지 떨어졌네요. 엄청나게 떨어졌다. 옛날에 삼천 원짜리, 아니 오천 원짜리입니까? 오천 원, 육천 원짜리가 거의 구만 원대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육천 원짜리가 구만 원대까지 올라갔었다. 그러면 얼마입니까? 한 십오 배 올라갔나요? 열다섯 배 정도? 열다섯 배 정도 올라갔다가 그만큼 다 반납을 해버립니다. 얘는 언제가 중요하냐? 월봉상으로 이십일선 중요하다 했습니다. 이십일선, 그리고 이십일선이 깨졌던 자리 여기 올라가더라도 물론 여기까지 오기는 많이 힘들겠지만 여기도 보십시오. 여기서도 많이 물렸을 거예요. 처음에 이렇게 많이 올라갔을 때 그 다음에 이십일선 타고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이십일선이 깨졌던 자리, 여기가 처음에 깨졌던 자리입니다. 조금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CJ 씨지브이 얘는 딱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간격을 맞춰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기가 막히게 떨어지네요. CJ 씨지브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처음에 이십일선 여기 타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확 밀어버렸죠. 육만 오천 원대에서 밀어버렸다. 그리고 다시 조정받으면서 여기서 이십일선 타고 또 밀어버렸고 다시 확 밀면서 이 자동 추세선을 만들었습니다. 자동 추세선 지금 밑에 있다가 지금 급하게 최저점인 오천구백 원 찍고 위로 올려버렸어요. 오천구백 원이 찐 바닥일까 아니면 더 떨어질까, 그거는 좀 더 살펴볼게요. 일단은 여기서 반등치고 올라왔다. 월봉으로 보시면 아직 바닥 신호는 계속 나옵니다. 그러면서 고점 신호도 나왔고 아직 매도세가 계속 나오고 있다. 어디까지 떨어질지 어디까지 올라올지 좀 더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일선 얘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오일선이라도 뚫고 올라가서 십일선이라도 한번 터치는 하는 모습이 나와야 줘야 되는데 아직까지 오일선 그죠? 가니까 두드려 맞고 윗꼬리 달리고 떨어져 버렸습니다. 일단 일봉상으로 볼게요. 일봉상 여기서 윗꼬리가 달리지 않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죠?
일봉상으로 백이십일 선이 중요하다 했습니다. 백이십일 선 깨졌던 자리 여기가 깨졌네요. 이만 천 원대 여기가 깨져버렸었고요. 다시 여기 백이십일 선 깨고 내려온 자리 만 팔천 원대 깨고 내려왔습니다. 다시 여기 지지해줬었어야 되는데 여기서 맞고 떨어져 버린 만 이천 원대. 그리고 바닥 이번이 오천구백 원이 찐 바닥일까? 많이 떨어지니까 그만큼 반대 영향으로서 영향으로 작용으로 올라갔습니다. 일단 백이십일 선은 터치 한번 했다는 거에 큰 위안입니다. 큰 여기까지 왔다는 게 크나큰 뭐라고 해야 됩니까? 씨제이 씨지브이한테는 크나큰 목숨줄이었다. 여기까지 당연히 오는 게 아니었으면 더 떨어질 뻔했어요. 육십일 선 맞고 떨어졌으면 안 좋았을 뻔했는데 그나마 종가상으로는 육십일 선 부근에서 마감을 했고요. 백이십일 선 한번 터치하고 간 것만 해도 참 다행이다. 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자동 추세선이잖아요. 이 녹색선, 이 녹색선을 어떻게 해서, 해, 해, 어떻게 하더라, 어떻게 하던지, 어떻게 하든지 올라갑니다. 한번 뚫고 올라가는 모습이 몇 번 나와야 여기가 찐바닥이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일봉상으로도 백이십일 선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내려오고 있죠. 맞고 떨어지면서 계속 툭툭 치는 모습이 나와줘야 되고요. 이 육십일 선도 어떻게 된다? 지금은 떨어지던 게 지금 약간 횡보로 바뀌었죠. 조금 바뀌었습니다. 이게 우상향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백이십일 선을 뚫고 뚫고 올라가는 모습이 몇 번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그때가 찐 바닥이겠죠. 지금은 다행히 백이십일 선을 한번 터치한 거에 대한 위안을 삼고 다시 육십일 선이 어떤 식으로 백이십일 선을 뚫어버릴 건가 좀 더 살펴보고 대응을 하십시오. 만약에 저라면 지금 이 자리에서 한 주를 매수해 보겠어요. 그리고 나서 얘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나중에 한 몇 달 뒤에 모습을 보고 나서 그 다음에 들어가십시오. 찐 바닥인지 아닌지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떨어졌습니다. 많이 떨어져서 그만큼 반작용으로 올라간 겁니다. 조금 더 살펴보자. CJ CGV 뉴스 한번 볼까요? 어떤 뉴스가 이렇게 나오길래 얘는 이렇게 계속 내려드나. 일조 유증을 한다고 했나봐요. 자금 조달 규모가 이십삼 퍼센트 줄어든다는 것은 그만큼 일조 유증에 하고 싶은, 여기에 가담하고 싶은 사람들이 기관, 기관이나 무슨 뭐 개인이나 외국인이나 하고 싶지 않다는 거겠죠.
일조 유증을 한다. CJ 씨지브이. 일단 코로나가 끝났기 때문에 얘도 매출이 확 올라가야 되는데 미국의 게임스탑처럼 그렇게 좋지가 않네요. 매출이 확 올라오지가 않아요. 코로나 이후에. 그래서 아마 힘들어서 일조 유증을 하는 것 같습니다. CJ 씨지브이에 대해서 저는 일단 차트로 분석을 해봤고요. 더 집중적으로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본인 개인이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한미약품 보겠습니다. 월봉상으로 지금 중요한 자리에 있네요. 이 자동 추세선을 깨지 않는다면 다시 조정을 받고 우상향으로 바뀔 것이고, 이 자동 추세선이 깨져버린다 그러면 별로 안 좋게 흘러가겠죠. 일단 월봉상으로 이십일선이 깨졌던 자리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깨졌고요. 여기가 깨졌고 다시 여기가 깨졌고 이십구만 원대 여기 자리에서 지금 여기서 깨졌기 때문에 깨졌는데 다시 잡아먹고 그래도 자동 추세선 위까지 올라왔죠. 그러면서 이십일선 다시 뚫고 그 다음에 다시 이십일선 지지받는 모습이 나옵니다. 밑, 밑꼬리가 달리면서 지금 이십일선 위에 살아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살아있다. 지금 한미약품 들고 있는 사람들도 이 자리가 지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자리예요. 이십칠만 원 돈, 이십칠만 원대 여기가 지금 중요한 자리인 걸 누구나 다 안다. 그래서 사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아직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 같긴 해요. 꼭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한 주만 사 보십시오. 이 자동 추세선 잘 지지를 받는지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육십일선까지 뚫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동 추세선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밑에 육십일선, 십일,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다 깔린 모습이 나온 다음에 지지받는 모습, 이때 집중적으로 매수하시되 지금은 조정을 받는 구간입니다. 다행히 이십일선을 강력하게 그래도 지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아주 모양은 월봉상으로는 아주 괜찮다. 월봉상으로는 아주 괜찮다는 겁니다. 여기 떨어졌을 때 급격하게 다시 올라가 버렸죠. 지지를 해준다는 얘기예요. 이 주주 가나 아니면 뭐, 뭐 세력도 있을 수 있고 뭐 개미도 있을 수 있고 이 밑에면 사겠다 하는 사람들이 아직까지는 힘이 강하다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자동 추세선을 깨면 안 된다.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일봉 차트 백이십일선, 백이십일선이 중요하다 했습니다. 얘도 지금 횡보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에너지를 축적하고 있습니다. 일봉 차트로는 지금 별로 안 좋죠. 왜? 백이십일선을 깨졌으니까.
그렇지만 이 자동 추세선인 여기 이십육만 팔천 원대 여기를 그래도 지지를 잘 해주고 있네요. 여기하고 이 선하고 자동 추세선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에너지를 축적을 잘 하고 다시 백이십일 선, 육십일 선을 뚫고 최소한 삼십삼만 원대까지는 그래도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가야지 다시 전고점을 다시 저항받고 떨어지더라도 다시 삼십삼만 원대까지는 얘가 가줘야지 우상향으로 바뀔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한미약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천천히 매수를 해 보시되 일봉상으로 이 자동 추세선 이십육만 칠천 원대 여기가 종가상으로 또 떨어지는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확 밀어버릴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 이십사만 원, 이십오만 원대, 이십이만 원대 다시 지지력 테스트를 하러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조정을 계속 받는 중이라 확실하게 보시고 대응을 하십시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박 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